우리는 나이 때문에 달리기를 멈추는 것이 아니다. 달리기를 멈추기 때문에 늙는 것이다. 전설적인 러너 잭 커크가 남긴 말입니다. 아, 이 나이에 달리기를 시작하는 거는 조금 그런데, 아, 무릎이 예전 같지 않아서 라떼는 막 날아다녔는데, 혹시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 보지 않으셨나요? 우리는 나이를, 나이라는 숫자를 한 개의 벽처럼 사용하곤 합니다. 하지만 오늘 잭 커크가 남긴 말은 우리의 생각을 뒤집어 버리죠. 이 말을 남긴 잭 커크는 딥시 데몬이라는 별명으로 불린 미국의 전설적인 트레일 러너입니다. 그는 캘리포니아의 혹독하기로 유명한 딥시 레이스를 무려 천구백삼십 년부터 이천이 년까지 무려 육십칠 회 연속으로 참가한 인물입니다. 그가 구십육 세의 나이로 마지막 레이스에 도전했을 때까지 말이죠. 그의 삶 전체가 이 문장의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잭 커크에게 늙는 것은 단순히 시간이 흘러가는 달력의 숫자가 아니라 움직임을 멈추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달리기를 멈추는 순간 우리의 근육은 약해지고 심장은 활력을 잃고 몸은 멈춤의 상태에 적응하기 시작합니다. 잭 커크는 바로 그 과정이 노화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니 꾸준한 달리기는 단순히 건강을 위한 운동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시간의 흐름에 순응하기보다 내 삶의 활력을 스스로 지켜내겠다는 가장 적극적인 의지의 표명이자 젊음을 유지하는 최고의 비결입니다. 잭 커크가 얘기한 것처럼 이 숫자는 나이에 불과하다라는 것을 몸소 증명해낸 정말 놀라운 러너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그래서 이분들의 달리기를 보면은 아, 저렇게 건강하게 나이 들어서도 건강하게 달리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필요한 게 뭘까라는 그런 질문들이 머릿속에 떠올라요. 뭐 다른 그 러너들을 좀 예를 해보면 들어, 들어보면 잭 커크 외에도 어, 포자싱이라는 그 마스터즈 선수가 있습니다. 어, 굉장히 유명한 선수인데 이분은 터번을 쓴 토네이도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어요. 아마 예전에 제가 한번 러닝 라디오에서 소개를 한 적이 있습니다. 대략 한 오백 회 중간쯤 오백오십 회 전후로 아마 소개를 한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어, 이 터번을 쓴 토네이도라는 포자싱이라는 분이 있는데요. 이분은 팔십 대 후반에 달리기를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이천십일 년, 그때가 만 백 세가 되는 나이였습니다. 이천십일 년 백 세의 나이로 토론토 워터프런트 마라톤 풀코스를 완주하면서 세계 최고령 마라톤 완주자로 기네스북에 등재가 됩니다.
그래서 이분은 달리기가 어, 이분에게는 정말 새로운 삶의 의미와 기쁨을 주었다라고 얘기하고 늦게 시작하더라도 어느 정도 우리가 할 수 있다라는 그런 희망을 많이 줬습니다. 그리고 에드 위트록이라는 그런 분이 있는데요. 이분은 마스터즈 러닝의 신이라고 불린 사람입니다. 이분은 칠십삼 세 나이에 두 시간 오십사 분 사십팔 초라는 서브 쓰리 기록을 세웠어요. 그래서 이게 기록에 올라갔습니다. 당시에도 최고 기록으로 올라갔고요. 그리고 팔십오 세에는, 팔십오 세에는 세 시간 오십육 분의 기록으로, 맞나요? 세 시간 오십육 분의 기록으로, 어, 팔십 대 최고 기록을 또 그때 보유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진 다이크라는 또 선수가 있는데요. 칠십 세 나이에 두 시간 오십사 분 이십사 초를 세우면서 아까 얘기했던 에드 휘트록의 기록을 또 갱신을 하면서 칠십 대 서브 쓰리를 달성을 했습니다. 끝이 아니죠. 지니 라이스라는 여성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칠십 대 여성분이신데 분이 그 칠십 대에 세 시간 이십칠 분 정도, 네, 그 정도 시간으로 완주를 하셨고, 칠십이 세에도 세 시간 이십사 분이라는 진짜 믿기 힘든, 네, 그런 기록으로 시카고 그리고 베를린 이런 데서, 어, 그, 그 연령대 여자 최고 기록, 세계 최고 기록을 연달아서 경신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저도 찾아볼 때마다 제 머릿속에 사실 드는 의문이 있어요. 의문이라기보다는 의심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아, 이 사람들은 타고난 사람이 아닐까? 진짜 우리가 왜 인자강이라고 부르는 인간 자체가 강한, 타고날, 태어날 때부터 애시당초 몸이 굉장히 강하게 태어난 분들이 분명 계시거든요. 키 같은 것도 그렇잖아요. 키도, 어, 큰 키를 가지고 태어나신 분이 있고 작은 키를 가지고 태어나신 분이 있고, 체격 조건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사람마다 다 타고난 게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런 사람들은 타고난 사람인데 이런 사람들을 보고 모든 사람들이 아, 저 나이에 나도 마라톤을 시작해도 돼. 어, 팔십 세에 마라톤을 시작해도 막 서브 쓰리를 할 수 있어. 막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을까? 그건 아닌 것 같다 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자, 이 말은요, 틀린 말이 아닙니다. 사실 이분들은 제가 봐도 인자, 인자강이 맞아요. 이런 분들은, 어, 인간의 능력을 좀 어느 정도 평균치를 완전히 벗어난, 평균치가 아니죠. 아, 상위 평균치조차도 완전히 벗어난 그런 분들인데, 이런 분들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리고 진짜 그분들은 타고난 존재가 맞습니다. 하지만 저는 또 이렇게 생각해요. 타고난 존재라고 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그런 능력이 발휘될까? 그거는 절대 아닙니다.
이분들은 분명 타고난 부분이 분명히 어느 정도는 있을 겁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엄청나게 타고난 사람과 조금은 타고난 사람도 있을 거고 아예 그 반대인 사람, 부족한 사람도 있겠죠. 하지만 그런 사람들, 이렇게 뭔가 성과를 낸 사람들의 공통적인 비결은 단순히 그냥 오래 달려서 아니면 러닝을 많이 해서 연륜이 쌓였기 때문에 뭐 그런 거는 아닙니다. 비결이 하나 있어요. 이분들의 비결이 하나 있습니다. 이분들 인터뷰나 이런 것들 보면 동일한 얘기를 하는 공통분모가 하나 있거든요. 그게 뭘까요, 여러분? 정신력일까요? 뭘까요? 네, 바로 근력 운동입니다. 근력 운동. 이분들은 나이가 들어서도 근력 운동을 끊임없이 하셨고 심지어 러닝보다 근력 운동을 더 많이 하신 분도 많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근육량이 감소합니다. 사실 달리기를 해도 근육이 어느 정도 생기긴 합니다만 나이가 들면 들수록 달리기만으로 이런 근육이 어 좀 감소하는 것들, 근력이 감소하는 것들을 막기에는 역부족이 됩니다. 그래서 근력 운동이 필수적이죠. 이런 근력이 뒷받침을 하고 있는 상태라면 러닝을 시작하실 때 훨씬 더 그 나이 또래 다른 분들보다 더 좀 뭔가 유리한 고지에서 그리고 오랫동안 할 수 있는 게 되는 거죠. 베이스가 단단하게 갖춰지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근력 운동을 할 때 만들어진 그런 강한 근육들, 특히 뭐 엉덩이나 허벅지, 코어, 종아리라든지 이런 부분들, 어, 햄스트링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은 달리기를 할 때 뭐 추진력이라든지 이런 것도 만들어줌과 동시에 달리기를 할 때나 우리 몸에서 오는 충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호해주는, 그래서 관절과 이런 것들을 보호해주는 천연 보호대 역할까지 함께하기 때문에 특히 나이가 드신 분들이라면 더더욱 중요하겠죠. 또 이렇게 근력이 뒷받침되어 줘야지만 장거리를 달릴 때 후반에 가서도 자세가 무너지지 않게 됩니다. 처음으로 장거리를 달리신 분들은 아마 달리기를 하고 나서 허리가 뻐근하거나 가슴이 아프거나 배 쪽이 아프거나 어, 팔이 아프신 분들이나 목이 아프신 분들이 종종 계신데요. 그런 분들은 어떻게 보면 내가 후반에 자세가 좀 무너진 그런 자세로 달리기를 했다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자세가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거는 어, 부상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지만 또 러닝의 효율을 높이는 러닝 이코노미에도 상당히 많은 부분에 영향을 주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 외에도 뭐 근력 운동을 하게 되면 뼈에도 어, 건강한 자극을 줘서 골밀도 감소 같은 것도 늦춰주고 뭐 골다공증 같은 것도 더 줄여주겠죠. 자, 결국 나이 들어서도 건강하게 여러분 달리고 싶다면요. 여러분 훈련 계획에 중요한 얘기 이제부터 드리겠습니다. 이 얘기 잘 들으세요. 나이 들어서도 건강하게 달리고 싶다면 훈련 계획에 달리지 않는 날을 만들고요. 그 시간을 근력 운동으로 채워 넣으셔야 됩니다. 중요한 포인트가 이겁니다. 달리기를 하는 날을 먼저 잡는 게 아니라 쉬는 날, 근력 운동하는 날을 먼저 잡는 거죠.
마흔 살이 넘어가시게 되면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의 비율을 오 대 오의 비율로 맞추셔야 되고요. 오십 대가 넘어가게 되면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의 비율을 육 대 사, 그리고 육십 대 이후부터는 칠 대 삼, 근력이 칠, 유산소가 삼입니다. 이 비율로 맞추셔야 됩니다. 아니, 근력 운동을 칠이나 할 것 가치가 있어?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네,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러닝을 버틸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이 러닝을 여러분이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까지 계속 하시려고 하면 육십 대가 넘어간 이후부터는 근력 운동의 비율을 무려 칠십 퍼센트까지도 높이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진정 즐거운 달리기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하실 수 있습니다.